좋다 좋다 너무 좋다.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. 오늘은 우리 또 무과금의 희망 장비 강화 주문서 상자 천 개, 하루에 이십 개씩 모아가지고 열흘 이백 개, 정확하게 오십 일 모아가지고 천 개를 모았습니다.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무과금 형님들이 축제일도 모으고 축대일도 모아서 뭐 다이아도 벌고 하시거든요. 이게 장비 사가지고 이제 옷자리 만들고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 개 나와서 축제일 축대이가 얼마나 나오는지 천 개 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축제일이랑 축대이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요. 예, 천 개인데 설마 축대이보다는 축제일이 좀 더 효율적이죠. 지금 시점에서는 정확하게 오십 일을 모았습니다. 얼마가 필요하냐고요? 아, 몇백이 필요하죠. 저는. 몇 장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천 장을 까서 확률을 한번 보는 거죠. 우리 무과금 형님들은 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또 모아서 까는 거랑 하루에 스무 개씩 까는 거랑 또 느낌이 틀리긴 하니까 쭉 까볼게요. 나 지금 상자에서 빨간 거 나온 줄 알고 지금 착각했네요. 쭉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박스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 저번에도 한번 까봤는데 그때는 제가 구백 개 정도를 까봤는데 한번 제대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딱 천십 개를 까고 있거든요. 지금. 지금 옆에 적혈이 있는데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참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깨끗한 유튜브 영상을 남겨야 되는데 피 묻히고 싶지 않네요. 깔끔하고 싶네요. 몇 장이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 천 장 까면은 열 장 이상은 나올 텐데 제 생각에 백 장에 하나는 너무 작은데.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벌써 지금 열 장은 넘게 나온 것 같은데 벌써. 어이구, 좋네요.
그리고 리니지M 하시는 형님들 혹시라도 본인이 축젤이 여유가 있다고 해서 막 쓰면 안 돼요. 언젠가는 또 어떤 거에 나올지, 어떤 거에 써야 되면은 쓸지 모르거든요. 그러면 또 갑자기 또 거래소에 있는 거 사서 쓰기에는 너무 아깝거든. 그러니까 축젤이랑 저젤이 좀 남는다고 해가지고 함부로 쓰면 나중에 돈 낭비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축젤 축데이, 저젤 저데이, 저젤 저데이는 좀 많이 모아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예전에 축젤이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그냥 심심해서 발랐다가 나중에 막 거래소에 있는 거 막 몇천 다이아짜리 사서 쓰고 이랬거든요. 너무 돈 아깝더라고요. 한 이천 다이아만 돼도 현금 오만 오천 원인데 수수료까지. 뭐든 모아놓는 게 좋아요. 제가 봤을 때. 갑자기 너무 안 나온다 또. 나올 때 나, 어야 뭐야 다 깠어 벌써 천 개를. 볼게요. 확률, 자, 축데이 열세 장, 축젤 아홉 장, 젤 칠백이 장, 무기 이백육십, 이백팔십육 장. 이 정도면 저는 나빴다고 생각하지 않은데 괜찮았는데? 생각보다 많이 나왔는데? 오십 상자당 축복 주문서가 하나씩 나온 거네. 이거는 나쁘지 않았네요 형님들. 오, 많이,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전. 천 개 이게 모아서 까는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네요 형님들. 예, 무과금 형님들 모아서 까세요. 여기까지 천 개 깠을 때 우리 무과금 형님들을 위한, 예, 확률 공개였습니다.